안녕하세요. 배신의 부의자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나와 시누이. 새언니, 이번에 엄마 생일 준비 잘하고 있죠? 네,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할게요. 당연히 새언니가 다 해야죠. 이번 엄마 생일은 새언니 들어오고 나서 첫 번째 생일이잖아요. 새벽부터 와서 준비해야죠. 새벽부터요. 네, 음식 다 해야 하니까요. 엄마가 이런 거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네, 물론 중요하죠. 근데 제가 음식 솜씨가 좀 부족해서. 어머, 솜씨 없으시면 언니네 엄마한테 얘기해요. 친정 엄마들은 다 해주잖아요. 자기 딸이 못하는 거? 그건 제가 알아서 해볼게요. 그래도 직접 해보는 게 맞으니까요. 그래요? 그럼 진짜 잘해야 할 거예요. 엄마 평소에 맛있는 거 드시던 분이라 입맛 까다롭거든요. 네, 최선을 다할게요. 아가씨도 뭔가 준비할 건 있나요? 준비요? 아니요. 나는 맛있게 먹어주는 게 내 역할이죠. 아가씨는 그냥 드시기만 한다는 거예요. 그럼요. 새언니가 며느리로 들어왔는데 이런 건 다 새언니 몫 아닌가요? 지금 나한테 뭘 할 거냐고 묻는 게 좀 웃기네요. 아, 네. 그래도 좀 도와주면. 새언니, 솔직히 말해서 오빠보다 한참 못한 사람이 우리 집 며느리로 들어온 거잖아요. 그런 건 감사하게 생각해야죠. 네, 알겠어요. 그럼 생신 준비 잘 해볼게요. 어머, 새언니. 그리고 이 얘기 오빠한텐 절대 하지 말아요. 내가 이것저것 시켰다는 이런 말. 이런 거 가지고 오빠 귀에 들어가면 괜히 골치 아파지니까요. 네, 알겠어요. 그 정도 머리는 있죠? 새언니도 분위기 망치고 싶진 않을 거잖아요. 네, 알겠어요. 좋아요. 그럼 새벽에 잘 준비해서 와요. 엄마 생일이니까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말고요. 어린 시누이가 저렇게 갑질을 하더군요. 그래요. 제가 우리 남편보다 좀 부족한 사람입니다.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놓고 사람을 저렇게 무시를 하는데 참 서글프더라고요. 그래도 남편에게 말을 하진 않았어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건 시어머니 생신상을 차리는 일이었으니까요. 새벽에 가서 열심히 정성을 다해 생신상을 차렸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건 빈장이었죠. 뭐 칭찬받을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제 도리를 한 것뿐이었어요.
어느 날 나와 시어머니. 며느라, 내가 너한테 할 얘기가 좀 있어서 전화했어. 네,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글쎄, 우리 딸이 이번에 대학원에 가고 싶다더라. 공부 욕심이 있어서 그런 건데 너희가 좀 도와줘야겠다 싶어서. 대학원이요? 그래, 요즘 세상에 학사 학위만으로는 힘들잖니. 그래서 더 배우고 싶어 하는데 등록금이 꽤 되더라고. 너희가 여유가 있으니까 그 정도는 도와줄 수 있지 않겠니? 어머니, 저희도 요즘 지출이 많아서 여유롭지 않은데요. 예, 너희도록 맞벌이하면서 잘 살고 있잖아. 우리 아들 돈 잘 버는데 무슨 상관이니? 그냥 네 월급을 우리 딸 공부 안 됐으면 어떨까 싶어서. 너 그렇게 하면 우리 딸도 너를 좋게 볼 거다. 제 월급을요? 저도 계획한 일이 많아서 힘들 것 같아요. 계획 같은 거 잠깐 미뤄도 되잖니. 우리 딸 인생에 걸린 문제인데. 너는 지금 네 계획을 우선시한다는 말이야. 어머니, 아가씨 공부하는 건 응원하지만 그건 어머님과 아가씨가 먼저 고민해야 하는 문제 아닌가요? 우리가 고민을 해야 한다고. 공부만 해도 고민거리인데 돈 걱정까지 하라는 거니? 네가 등록금만 내주면 다 해결되는 건데. 어머니, 제 입장에서는 갑작스럽기도 하고 현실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어요. 힘들긴 뭐가 힘드니? 내가 너한테 평소에 뭐 큰 거 바란 적 있어? 내가 대학원까지 나와야 좋은데 직도 할 거 아니니? 아가씨가 대학원에 가는 건 좋은 일이지만 제가 그걸 책임지긴 어렵습니다. 어렵긴 뭘 어려워. 네가 공부를 많이 안 해봐서 모르나 본데 늦은 나이에 힘든 공부를 다시 한다고 하면 응원을 못 해줄 망정 이렇게 똥을 뿌려. 그럼 남편이랑 상의해보세요. 아주 그냥 우리 아들 등에 업었구나. 어? 네가 처음엔 안 그러더니 이제는 그냥 꼬박꼬박 말대꾸하고. 말대꾸라뇨. 그런 게 아니라요, 어머니. 됐어. 됐다고. 알았으니까 그만 끊어. 잠시 후 나와 시누이. 새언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내 대학원 입학 반대했다는 얘기가 나오죠? 등록금 대줄 수가 없다고요? 아가씨, 반대한 게 아니라 그건 제가 결정할 수 없는 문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 결국 돈 문제잖아요. 우리 오빠한테 빌고도 살고 있으면서 시꾸리만한 월급 받는 주제면서 지금 나를 오빠의 동생을 지원하지 않겠다라는 말이에요?
아가씨, 제가 왜 아가씨 대학원 등록금을 내야 하는데요? 왜긴요. 가족이잖아요. 새언니 여유롭게 사는데 내가 그 정도 도움도 못 받는다는 게 말이 돼요. 오빠가 누구예요? 내 오빠예요. 우리 오빠 덕에 편하게 살면 당연히 나한테도 도움을 줘야죠. 양심이 있으면. 가족끼리 도움을 주는 건 좋지만 그건 아가씨가 직접 해결해야 할 문제죠. 진짜 황당하네요. 새언니는 가족이라는 게 뭔지도 모르나 봐요. 지금 새언니가 반대해서 다 꼬인 거라고요. 아가씨, 제가 반대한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이건 제가 도울 수 없는 문제라고요. 현실적? 그럼 내가 대학원 못 가는 게 현실적이라는 거예요. 아가씨, 와, 진짜 어이없다. 진짜 봐주니까 배는 게 없나 보네. 뭐라고요? 두고 봐요. 지금 반대한 것 완전 후회하게 해줄 테니까. 내가 요즘 좀 덜했었죠? 처음처럼 완전 잡아줄 테니까 기대해요. 알았어요? 가짠지도 않게 저를 협박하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당했었죠. 그게 며느리의 도리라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저도 싫은 거 싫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적응을 했다라고 할까요? 결국 시누이는 대학원 진학을 포기했습니다. 사실 그렇게 머리가 좋은 것도 아니고 공부에도 소질 없는 사람인데 학예 가고 싶어 저런다는 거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흐른 뒤 어느 날 나와 시어머니 그리고 시누이. 며느라, 이번에 우리 딸이 남자친구 데리고 온댄다. 그날 음식 좀 제대로 준비해야겠다. 아, 그래요? 이번엔 중요한 자리니까 전, 갈비찜, 잡채 같은 거 준비하고 국도 신경 써서 맛있게 끓이고. 새언니, 디저트도 꼭 준비하세요. 남자친구가 단 거 좋아해서 예쁘게 플레이팅도 좀 해주시고요. 아, 그렇게까지요? 그리고 과일도 꼭 깎아서요. 그냥 썰어지 말고 예쁘게 조각내서요. 사진 찍을 때도 잘 나와야 하니까요. 그래, 며느라. 청소도 잊지 말고 남자친구가 올 건데 집이 지저분하면 안 되잖니? 거실이랑 부엌부터 시작해서 방도 싹 다 정리하고. 새언니, 창문도 닦아주세요. 요즘 먼지가 많잖아요. 집이 환하게 보여야 하니까요. 맞아. 우리 딸이 남자를 데리고 오는데 우리가 신경 좀 써야지. 며느라, 너는 가족이니까 이런 거 당연히 해야지. 그리고 새언니, 남자친구 오기 전에 집에서 나가주시면 좋겠어요.
네? 저는 나가라고요. 네. 솔직히 남자친구한테 새언니를 소개하는 건 좀 부끄럽거든요. 우리 집안이 얼마나 좋은지 보여줘야 하는데 새언니는 그냥 분위기상 안 맞을 것 같아서요. 애 말이 맞아, 며느라. 남자친구 첫인상이 중요하잖아. 아, 그러니까 저는 음식하고 빠지라는 얘기죠? 새언니, 그럼 부탁드릴게요. 첫인상이 중요하니까 실수 없게요. 새벽부터 준비 잘해주세요. 남자친구 오는 당일날. 새언니, 왜 전화 안 받아요? 지금 몇 시인데? 왜 아직도 안 오는 거예요? 새벽부터 오라고 했잖아요. 남자친구 오기 전에 음식도 다 해야 하는데 이러면 어떡해요? 며느라, 진짜 왜 이러는 거야? 내가 그렇게까지 부탁했는데? 언니 혹시 일부러 안 받는 거예요? 새언니, 진짜 끝까지 이럴 거예요? 전화 좀 받아요. 지금 이 상황 다 책임질 거예요. 며느라, 전화 좀 받아. 무슨 일 있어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잠시 후 나와 시어머니, 그리고 시누이. 새언니, 지금 어디예요? 왜 연락도 안 되고 뭐 하는 거예요? 아, 아가씨 미안하네요. 근데 제가 부끄러운 사람이라 그 자리에 나설 자격이 없을 것 같아서요. 그냥 바람 쐬러 나왔어요. 뭐라고요? 지금 그게 무슨 소리예요? 며느라? 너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이 중요한 날에 어디 바람 쐬러 간다는 거야? 어머니, 아가씨가 남자친구 앞에서 제가 부끄럽다 했잖아요. 그래서 저 스스로 물러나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새언니, 지금 우리 골탕 먹이는 거예요. 맞아, 아가씨. 어차피 제가 나서면 안 되는 자리라고 했으니까 잘난 분들이 알아서 해보세요. 며느라, 이게 지금 장난인 줄 알아? 어떻게 이런 식으로 우리를 배신할 수 있어? 배신이요? 그건 제가 느껴야 할 감정 아닐까요? 어머니랑 아가씨가 저한테 어떤 말 했는지 기억 안 나요. 새언니, 지금이라도 빨리 오세요. 남자친구 오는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아가씨, 제가 지금부터 간다 해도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뭐라고 남자친구 앞에서 실수라도 하면 어떡해요? 그만하고 당장 오지 못해. 이게 어디 부모랑 시누이한테 할 짓이야.
어머니, 저한테 이런 대접하실 땐 이미 예상했었어야죠. 저는 지금 코에 바람 넣고 있고요. 그리고 자꾸 전화하지 마세요. 언니! 왜? 창피는 한데 내 음식을 처먹고 싶었니? 하여튼 너란 애는 정말 답이 없어. 그리고 어머니도 답이 없고요. 며느리한테 이렇게 하면 아들 잃어버리는 거예요. 지금 아드님이 제가 간다고 해도 잡는 그런 상황이라고요. 뭐, 아들이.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알아서들 하세요. 잘난 두 사람이. 그리고 저 며느리 사표 냅니다. 아내 역할만 할 생각이거든요. 이제 됐죠? 나는 며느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전화하지 말라고요. 그 후 이야기. 남편이 저를 말리더라고요. 이제는 그만하라고. 며느리 그만하고 아내 노릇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갔습니다. 그리고 남편 믿고, 아니 남편이 없다고 해도 저도 어차피 갈 생각 없었습니다. 저도 며느리 그만하려고 생각했었거든요. 시가와는 인연 끊었습니다. 뭐 인연 끊을 것도 없죠. 이제 그냥 모르는 사람처럼 살면 되는 거네요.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이니까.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흔하지 흔하지 않은 우리 지금 흔하지 피싱 브리지안 죄송합니다.